내고 하지 마시고 그냥 사장님 사장님 말씀 명의로 드릴 테니까 하시고 육, 칠 회 정수료 해가지고 이 안에 이것도 결제
아, 오늘은 저번에 왔었던 카페에서 한번 어, 엠브이 팔십팔을 장착하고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하시라고. 한 장으로 하려면 한 장으로 하세요.
지난번에는 마이크가 없어서 목소리가 되게 작게 나왔는데 지금은 제가 지금 마이크를 구입한 다음에 엠브이 팔십팔, 슈어 엠브이 팔십팔을 장착한 다음에 어, 지금 목소리를 한번 입히고 있거든요.
아니요, 천만 원 할 테니까 그러면 이거도 해서 그거 해서 하시자고. 그 거기 내고도 하고 그러면 일, 이천만 원 기본으로 까이거든.
그래서 목소리가 잘 나올 것 같긴 해요.
돈 잘 버는 사람이 그죠?
그래서 저번처럼 목소리 되게 작게 소근소근 얘기하고 있고 카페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어떻게 나올지 되게 궁금합니다.
그런 서로 서로 문의하는 그래가지고 현장 그거 아예 그냥 영업 들어오는 애들 차단시키고.
그래서 옆에서 지금 옆좌석에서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고, 어, 체감하기로는 제 목소리보다 더 크게 얘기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방금 근데 시방은 투명 유럽 가서 되어 있고요. 내역, 내역이 누구 걸로 되어 있다고.
그래서 어떻게 나올지 궁금을 해요.
이러나 저러나 어쨌든 그래라 그러니
잡음이 좀 많이 잡히고 제 목소리가 크게 나올, 작게 나올지 아니면 또 제 목소리 크게 잘 뚜렷하게 잘 나올지 그걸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방은 우리 우리 걸로 아 시방은 붙어 있는데 그냥 편하게 하시자. 알겠다고.
아마도 한 번쯤은 다들 경험해 보셨을 것 같은데요. 운동이나 활동을 하다가 손목이 접혔을 때, 손목이 접혔을 때 시리가 출동한다거나 스크린샷이 찍혀진다거나 전원 끈 화면이 활성화되는 세 개의 경우를, 그리고 엠브이 팔십팔을 장착을 하면은, 어, 아이폰에 케이스를 끼우기가 힘들어요.
팔천 받다는 얘기.
아시다시피 뭐 다른 사람들의 리뷰를 보면 그렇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보통 케이스를 안 끼우고 하거나 하단 라이트닝 케이블 꽂는 부분이 뚫린 부분에, 뚫린 부분이 있는 그런 케이스를 장착하거나 그렇게 이용을 해야 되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어, 아이폰 텐에스를 이용하면서 처음으로 구매한 에센셜 투명 케이스를 이용하고 있어요. 근데 그 케이스는 하단부가 이제 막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은 케이스를 바꾸지도 않고 가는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부터 괜히 제네시스 이건 괜히 한 얘기가 아니더라니까요.
지금 이게 텐에스거든요.
괜히 아, 저 김부하고 설명이 작전을 짜고 있어.
네, 텐에스인데
그 작전이 아니라 지가 얘기를 해줬어. 그것도
이 부분을 막혀있는 부분을 가위로 잘랐어요.
해봐라 해봐라. 아, 그러니까 어, 해봐.
늦네?
그럼 난리 난 거지 이제.
<laughs> 그래서 외관에서 보기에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한건 협상 이제 딜할 수 있는 뭐 건덕지가 생긴 거지.
네. 이거는 보기도 그냥 나쁘지 않고 케이스 바꿀 일도 없고 이게 생각보다 막 그렇게 덜렁거리지도 않고, 그래서 여기서 바로 슈어 mv88을 장착한 상태로 녹음을, 어, 비디오 촬영이나 녹음, 목소리 녹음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지금 내가 지금 정보 다 알고 있겠다. 내가 내가 정보가 제일 유리해 임마. 왜냐면 나 술도 안 먹고 점심시간에 딱 나오고 하니까 우리 팀에서 누가 얘기 안 해주면 아이 천만 원 그냥 우리 속에서 막 백만 원도 안 주는
네.
그러니까 말해서 그냥
그러니까 우리가 중앙에 있을 때 방송사에 그것도
아메리카노 너무 맛있네요. 여기 자리가 참 좋아요. 창 쪽에 딱 두 좌석이 있어가지고 사람이 없으면 바로 이 좌석에 앉을 수 있거든요.
갖다 준다는 거 아니야? 갖다 주나요?
그래서 오늘은 음, 창 쪽에 앉아서 컴퓨터도 하면서 노트북도 갖고 왔고 에어팟, 에어팟을 이용해가지고 어, 노래도 들으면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에어팟 많이 쓰셔보셨어요? 저도 친구 때문에 써보게 되었는데 처음에 에어팟 같은 경우는 저도 이어팟이 좀 잘 안 맞아서, 귀에 잘 안 맞아서 이어 팁을 따로 구매한 다음에 착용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에어팟이 나왔다고 출시 당시에 되게 망설였어요. 왜냐면 제 귀에도 잘 안 맞을 것 같아서 좀 망설였었는데, 물론 가격적인 부담도 있었고, 근데 친구가 먼저 구입을 하게 되어서 친구 걸 착용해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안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걔를 그렇게
이어팟은 되게 잘 빠졌었는데 어, 이것은 자체 블루투스다 보니까 무게가 이어팟보다는 좀 무게가 있잖아요.
야, 진짜 재밌게 완전 쇼킹한 얘기.
그래서, 그래서 그런지 에어팟은 귀에 착 감기더라고요.
우리가 한, 한 육 개월 전부터, 한 사, 오 개월 전부터 업무일지에, 이알피에다 업무일지를 입력을 하는데, 거기에 이제 보면 출근 시간, 퇴근 시간이 있고, 거기 입력하는 칸에 출, 그, 법무사라든지 노무사, 뭐, 뭐, 이런 사람들 이렇게 해가지고 고소고발을 했나 봐요.
이렇게 껴서 이렇게 오른쪽, 오른쪽 귀에 아주 잘 맞아요.
회사를. 근데 그 계속 그 재판을 또 안 한 거야.
그래서 이렇게 움직여도 잘 떨어지지도 않고,
재판이 안 끝난 거야?
근데 이제 결론이 났거든.
어, 통화할 때도 수음도 잘 되고 목소리 잘 되고, 이거를 또 이 애플워치 있잖아요.
어떻게 결론이 났냐? 회사에서, 해양방송에서 김용구 부장한테 팔천만 원.
운동할 때 애플워치 이렇게 컨트롤 할 수가 있어요. 볼륨 조절도 할 수 있고 다음 노래 버전으로 이렇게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세 개의 에어팟, 애플워치, 아이폰 세 개 연동을 해서 되게 잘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그 사람이 한 십 년을 일했는데, 십 년 일했는데 그 사람, 그 사람이 또라이인 거예요. 왜냐면, 안 차장이고, 문종훈 부장인데, 계속 그 사람은 뭐, 키보드에다가 뭐, 뭐 자기 거 무슨 영업자료에다 해가지고 낙서 하나가 안 되고 바로 바꿔 새끼가 한 백여 딱 나왔거든?
어, 애플 기기의 호환성이 되게 서로 좋기 때문에 이 점의 장점으로서 애플 기기를 선호하는 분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게 다 업무일지였어요. 전부 지금 정인수 부사장님이 어쨌든 문구는 이제 계속 정인수 부사장님한테 다 맡아라. 홍보팀이랑 같이 하겠다. 그래서 휴가를 갖다 놨는데 휴가를 갖다가 그 그 사람이 밑에 있는 김영구 과장을 만약에 우리 팀으로 데리고 와서 건축을 시키고 뽑을 수 있는 자기가 일을 시키게끔 할 수는 있지만 문구하고 같이 안 간다고 그 얘기를 했나 봐요.
여기 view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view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답이 안 나오니까 문구 잘라야겠다 해서 어느 어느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문구가 무슨 막 공사팀 가서 지랄.
그 임전무님하고는 두 시간도 안 해서 이 얘기만 하더라는 거예요.
카페에서 구도를 잡은 다음에 애플워치를 이렇게 보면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걔가 아직 교육 중이기 때문에
그래서 되게 삼박자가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아마 윤부는 지금 일억 얘는 제네시스 있죠.
이렇게 애플워치를 보면서 구도를 잡고
현금으로 현금으로 좀 매상을 하고 아니면 이제 고소고발 할 건데
또 시끄러울 때 음악을 에어팟을 끼면서 음악 들으면 요즘 크리스마스 계절이어가지고 어 제가 캐롤을 좀 많이 듣고 있어요.
내가 봤을 때 사무실에서 보는 얘기가 김부는 어쨌든 시월 일에 회사 영업적인 비밀이나 포스코의 영업방해 에스에이치 영업방해 갖고 있으니까 찔러버릴 것이다. 적당한 자세가 오천에 소송을 칠지 공감할 진행을 할지 이렇게 얘기하고.
맥북에 연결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제 어쨌든 정현수 부장님은 윤부는 못 데리고 가요.
슈어
윤부는 이제 일을 안 하는데 어떻게 데리고 가냐. 결론적으로 그렇게 난 것 같은데 이런 포스코
맥북 에어 에어팟.
이게 이제
저는 음악을 따로 쓰진 않고 어, 아이폰 같은 경우도 무료로 제공하는 어플들이 되게 많아요.
입이 무거운 회사가 지금 그런 얘기는 주시는데 작년 성적이 천 년 동안 올라요.
잘 사용하면은
구천 년 동안.
엠피쓰리를 변환해서 바로 엠피쓰리로 다운받아서 바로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앱들도 있고, 어, 맥북 에어 같은 경우는 이런 유튜브를 통해서 한 화면에서도 이게 음악 플레이가 되거든요.
아, 너 이겼구나. 어, 이겼구나. 네. 근데 마이너스 된 건 그, 그, 건데, 지금 이제 작년 구천이니까 그거를 이제 회사에서 올해 실적이 안 나오니까 어떻게 할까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 김우령 부사장이 여기 퇴직을 하기 전에 그 작업을
따로 앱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바탕화면에 틀면 음악을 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되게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예비를 주는 거야. 예비를 세 명, 네 명 더 여유 있게
관련해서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신 분은 댓글로, 댓글, 댓글을 작성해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갔다가 이제 집에 딱 들어가 있으면 집이 바뀌어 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예 그냥 그리고 나서 이제 싸우겠지 너 힘들다고 힘들다니까 그럴 바에 차라리 안 할게.
바이바이.